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키토줌마, 오늘은 슬기로운 외식생활 1탄 휴가 브이로그와 외식대 필수템을 소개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휴가에도 영향을 미치는 요즘, 저희 가족도 휴가를 건너뛸까 하다가 쉼표도 필요한 듯하여 뒤늦게 휴가지를 물색해봤습니다. 양산 청수골에 위치한 캠프포레입니다. 깨끗한 계곡을 낀 평상자리와 물놀이 공간, 멋진 글램핑이 마음을 끕니다. 계곡물이 참 깨끗하죠? 멍 때리며 쉴 자유와 1박이라는 기준으로 선택한 여행지. 협찬과는 무관하며 성수기에 뒤늦게 세운 계획이라 많은 글램핑이 이미 만석이었는데 다행히 힐링 명소를 찾은 것 같습니다. 휴가철임에도 경찰 아저씨들이 안전순찰을 하시는 계곡 명당입니다. 글램핑장과 캠핑카, 트레일러 사이트입니다. 저희는 늦은 휴가 결정으로 돔 글램핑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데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깨끗하고 쾌적했습니다. 1박 2일 저희 집 뱃속을 책임져줄 냉장고입니다. 요번 휴가 계획은 많은 일을 하지 않고 쉬다 오는 목적이라 바베큐도 딱 필요한 만큼만 준비했습니다. 해산물로는 블랙타이거 왕새우와 전복, 가리비 관자를 준비했습니다. 육류는 욕심부리지 않고 두툼한 목살과 저탄수 소세지, 그리고 구워먹는 치즈, 김치와 제가 만든 저탄수 간장, 레몬즙, 참기름, 고춧가루, 깨소금 끝!
돔 글램핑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복층은 이미 아이들 아지트입니다. 욕실의 히노키탕 향에 이미 힐링된 느낌입니다. 준비한 파채와 쌈 채소를 썰어서 저탄수 만능 간장과 레몬즙의 비율을 2대1로 하고 참기름과 깨소금, 고춧가루면 준비 끝! 저탄수 만능 간장 만드는 법은 제 영상 21번 오른쪽 카드를 참고해 주세요.
죄송한 마음도 있고 해서 그냥 이런 서비스를 드려.
오, 맛있겠다.
레몬밥. 됐어?
응.
뒤집을까? 뒤집어도 돼?
응. 아직 덜 익은 거 아니야?
아니, 연기 직화가 되고 있어.
어휴, 내가 할까?
응, 다 익겠네.
채연아, 아빠 물 좀 줘. 먹기 전에 아빠 오일 먹게. 좀 물 한 잔만 주시오.
이거? 먹으면 되지?
응, 응.
짜잔.
응. 나도 하나 먹고.
슬기로운 저탄고지 외식 생활에서 저희 신랑과 제가 꼭 챙기는 아이템, NCT 오일 캡슐입니다.
앉고 싶은 대로 앉아.
되도록 외식을 할 때도 저탄수가 가능한 곳을 선택했고, 그땐 항상 챙겨가는 아이템. 휴대도 간편하고 액상형보다 배앓이도 적어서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먹어, 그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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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숟가락. 서연이도.
구워진 거 먹자.
서연이 일로 와. 서연아, 요거, 잠깐만, 미안한데, 요렇게 먼저 먹고 있어. 잠깐만. 먹고 있어.
오,
맛있다. 육즙이 느껴진다.
맛있어? 엄마 준 게? 맛있다. 불맛이 나, 그런다. 됐어? 마늘 익었나? 아, 마늘 안 올렸구나.
마늘 안 넣었어?
응, 일단 이거 먼저 아빠 한 입 주자.